신선의 차, 왕의 차, 임금을 위해 만들었다는 쌍화차. 숙지황, 당귀, 천궁, 황기, 작약, 계피, 감초 7가지 전통 재료, 100% 국내산 천연 벌꿀을 쫙! 아몬드, 호박씨 등을 둥둥 띄워 고소하게 진하디 진하게 탄생된 쌍화차. 배를 띄운 듯 달걀 노른자, 호로 마시는 재미, 씹어먹는 재미. 김오곤 원장이 직접 연구 개발, 배합 완성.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전통의 쌍화차 배합비 그대로 제가 직접 엄선한 재료로 배합한 진한 쌍화차입니다.
김오곤 원장의 진한 쌍화차 50잔 어마어마한 구성, 이 모두가 39,800원. 2세트 50잔에 50잔을 더 100잔, 100잔이 만원 추가 할인된 69,600원. 한 달 23,200원. 귀한 쌍화차 한 잔이 겨우 696원. 선물용 쇼핑백으로 부모님께, 고마운 분께 귀한 명품 선물로 좋은 김오곤의 진한 쌍화차.
음료캔 한 잔 가격도 안 되는데요.
좋은 거 많이 들었는데 한 잔에 500, 600원?
진짜 마음에 드네요.
예부터 임금님께 올렸던 귀한 차. 옛 문헌수 더하고 피곤할 때 섭취하던 전통차. 숙지황, 당귀, 천궁 등 7가지 전통 원료. 서로 합쳐 하나 된다는 뜻의 쌍화차. 진하디 진하게 그윽한 계피향, 국내산 벌꿀의 달콤함. 춥고 쌀쌀할 때 엄마도 자녀도 연로하신 부모님도 따뜻한 기운이 온몸으로 쫙!
당귀, 천궁, 숙지황, 작약, 황기, 계피, 감초 7가지 엄선된 재료를 제가 하나하나 골라 조화롭게 배합 완성했습니다.
쌍으로 조화롭게 한다는 뜻의 쌍화. 뜨거운 쌍화차 속 노란 달걀알, 호록호록 먹는 재미. 따뜻한 차로 체온을 올리고 피로 덜어주는 기분 좋은 쌍화차.
전날 무리했다 싶으면 바로 쌍화차 한 잔 마십니다. 몸속에서 뜨끈한 게 올라와 건강해지는 기분이죠. <laughs>
쌀쌀하고 추울 땐 쌍화차 한 잔 뜨끈하게. 몸이 무겁고 늘어질 때 쌍화차 한 잔이면 기운 펄펄. 일이 힘들고 안 풀릴 때 쌍화차로 기운 돋고 일도 술술. 연로하신 부모님의 건강에 쌍화차로 효도 중에 효도.
어릴 때부터 몸이 조금 그렇다 싶으면 바로 쌍화차 먹었어요. 정말 좋아요.
건강차의 고전 쌍화차! 한 잔에 10,000원, 20,000원 놀라지 마세요. 한 잔에 696원.
쌍화차 한 잔에 달걀 노른자 올려서 호로록 먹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죠.
쌍화차라고 절대 다 같지 않습니다. 김오곤 원장이 황금 배합비.
건강을 위해서는 그 무엇도 아끼지 마십시오. 아낌없이 넣어 제가 직접 배합 완성한 건강한 쌍화차입니다.
하나, 옛 문헌 속 건강 쌍화차. 예부터 환절기 임금의 건강을 위해 옛 문헌 속 허하고 피곤할 때 섭취하던 전통차. 숙지황, 당귀, 천궁 등의 7가지 전통 원료 마시면 따뜻한 기운이 온몸으로 쫙!
국내산 벌꿀로 달달한 쌍화차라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것 같아서 꾸준히 마시려고요.
둘, 건강엔 남녀노소 모두 쌍화차! 밍밍한 맛, NO! 전통의 쌍화 재료를 진하게 고농축하여 더더욱 진한 맛! 대추, 아몬드, 호박씨가 동동 씌워져 고소하게 씹히는 맛있는 쌍화차! 달걀 노른자 하나만 올려도 배가 부르도록 든든한 쌍화차! 셋, 백잔의 기적! 쌍화차가 한 잔 696원. 쌍화차 한 잔에 10,000원, 20,000원 놀라지 마세요. 한 잔에 696원. 100잔 100팩 분량으로 가을 겨울 내내 매일매일 3개월 이상을 드셔도 남는 초경제적 쌍화차.
음료캔 한 잔 가격도 안 되는데요.
좋은 거 많이 들었는데 한 잔에 500, 600원?
진짜 마음에 드네요.
춥고 쌀쌀할 때 따뜻하게, 늘어질 때 쌍화차로 기운 차리고, 연로하신 부모님 쌍화차로 건강하게. 신선의 차, 왕의 차, 임금을 위해 만들었다는 쌍화차. 숙지황, 당귀, 천궁, 황기, 작약, 계피, 감초 7가지 전통 재료 100% 국내산 천연벌꿀을 쫙! 아몬드, 호박씨 등을 둥둥 띄워 고소하게 진하디 진하게 탄생된 쌍화차. 배를 띄운 듯 달걀 노른자, 호로 마시는 재미, 씹어먹는 재미. 김오곤 원장이 직접 연구 개발, 배합 완성. 예부터 임금님께 올렸던 귀한 차.
옛 문헌 속 더하고 피곤할 때 섭취하던 전통차. 숙지황, 당귀, 천궁 등 7가지 전통 원료. 서로 합쳐 하나 된다는 뜻의 쌍화차. 진하디 진하디 그윽한 계피향, 국내산 벌꿀의 달콤함. 춥고 쌀쌀할 때 엄마도 자녀도 연로하신 부모님도 따뜻한 기운이 온몸으로 쫙!
건강은 미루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넘기지 마시고 당귀, 천궁, 숙지황, 작약, 황기, 계피, 감초 7가지 엄선된 재료를 제가 하나하나 골라 조화롭게 배합 완성했습니다.
쌍으로 조화롭게 한다는 뜻의 쌍화. 뜨거운 쌍화차 속 노란 달걀알 호로호로 먹는 재미. 따뜻한 차로 체온을 올리고 피로 덜어주는 기분 좋은 쌍화차. 쌍화차라고 절대 다 같지 않습니다. 김오곤 원장의 황금 배합비.
건강을 위해서는 그 무엇도 아끼지 마십시오. 아낌없이 넣어 제가 직접 배합 완성한 건강한 쌍화차입니다.
50잔 어마어마한 구성. 이 모두가 39,800원. 두 세트 50잔에 50잔을 더 100잔. 100잔이 만원 추가 할인된 69,600원. 한 달 23,200원. 귀한 쌍화차 한 잔이 겨우 696원. 선물용 쇼핑백으로 부모님께, 고마운 분께 귀한 명품 선물로 좋은 김오곤의 진한 쌍화차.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